안녕하십니까, Time Machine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드릴 말씀은, 주제는 바로 한국 유튜브 시장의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유튜브 시장, 여러분들은 현재 어떻게 느끼고 계십니까? 어떤 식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자, 그러면은 이 영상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 유튜브 시장에서 영상의 어떤 그 분포도를 보자면은 뭐 대략 이런 식으로 나누어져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뭐 가장 분포도에 많이 차지하는 게 바로 키즈겠죠. 키즈, 게임, 뷰티, 먹방, 테크 리뷰, 브이로그, 교육방송, 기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제가 원형 그래프에서는 제가 지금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렸지만은 사실 요 다섯 개 키즈, 게임, 뷰티, 먹방, 테크, 뭐 테크는 여기 테크 리뷰에는 일반 또 리뷰까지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일반 꼭 뭐 테크놀로지에 관련된 리뷰뿐만 아니라 일반 상품에 대한 리뷰까지 다 포함해서 요 오 대 방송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점령을 하고 있죠. 기타 브이로그 약 십 퍼센트, 그리고 교육 및 기타 십 퍼센트. 즉, 이 내용은 우리나라 한국 유튜브 시장이 다양성이 없다는 겁니다. 굉장히 몇 가지 지금 컨텐츠에 완전히 장악이 돼서 기형적으로 발전을 하고, 분명 유튜브는 지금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하지만은 굉장히 기형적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몇몇 컨셉에 의해서 그 컨텐츠로만 지금 급부상하고 있고, 그 외에는 굉장히 소외를 받고 있어요. 사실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튜브가 정보의 바다고 태평양처럼 넓은 그 정보를 다양하게 공유하려면은 다양성이 필요합니다. 다양성, 정보의 다양성. 정보의 다양성이 필요한데, 정보의 다양성은 사실 이 기타 쪽에서 많이 활성화가 돼야 돼요.
기타 영상, 여러 가지 전문성 있고 또 유익하고 또 어떤 그 팁이 될 만한 그런 영상들이 많이 성장 발전을 해 나가면서 정보의 바다라는 그 별칭이 걸맞는 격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유튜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 대중적이고 인기몰이에 급급하다고 한 요 퀴즈, 게임, 뷰티, 먹방 요거 하면은 뭐 아주 정말 인기몰이 될 수 있고 잘 된다더라, 뭐 그런 뭐 접근 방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거밖에 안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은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방송의 취지가 뭡니까? 초보 유튜버의 사랑방이잖아요. 이제 초보 유튜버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시작하시려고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제발 좀 피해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보의 다양성을 가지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여러분들 대기만성형으로 성공을 하시려면은 이 분야로는 사실 지금 너무 그 정말 철옹성처럼 그 사람들이 하나의 이미 메가 유튜버들이 다 자기네 왕국을 다 설치를 해놨어요. 여기에 뚫고 들어간다는 게 쉽지가 않을 거고, 그리고 이 너무 대중성으로만 쫓아가시게 되면은 정말 나중에는 더 힘들어질 수 있는 분명히 일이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성, 대중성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대중성보다는 저는 전문성 있는, 전문성 있는 분야에 여러분들 도전을 해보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명 어떤 노하우나 교육이나 이런 그 콘텐츠 방송은 구독자도 많이 안 늘고 시청 시간도 많이 안 늘 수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은 너무 대중적으로만 쫓아간다고 해서 그 전부 다 그쪽으로 밀집돼 있는데 거기서 파고들어서 여러분들이 자생력을 기르실 수 있다는 보장이 있으십니까? 쉽지 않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는 분명 전문성 있는 콘텐츠와 방송이 요구되는 시점이 분명히 올 겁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볼게요.
자, 가족들과 오늘은 아이들의 어떤 그 저기 기쁨을 주기 위해서 가족들과 동물원에 가기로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동물원에 딱 가족들과 갔는데 이쪽에는 호랑이, 이쪽에는 사자, 이쪽에는 코끼리, 여기는 기린, 자, 돌고래, 돌고래 쇼 많이 하니까 돌고래. 자, 여긴 또 뭐 어떤 거 넣을까요? 원숭이. 자, 모두 다 어떻습니까? 동물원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동물들이죠. 네. 가족들과 동물원에 왔어요. 여러 가지 동물을 구경하고 싶어가지고요. 아이들 교육 차원에서 데리고 왔는데, 이 동물원에 딱 와봤더니 호랑이, 사자, 코끼리, 기린, 그 다음에 돌고래, 원숭이밖에 없어요. 나머지 동물 없어요. 찾아보려고 해도 씨도, 씨가, 뭐, 정말, 뭐 씨가 말르, 말랐다는 표현처럼 아예 다른 동물은 아예 없어요. 요 여섯 개, 여섯 종류밖에. 자, 그러면은 이 동물원이 진정한 동물원일까요? 아니죠. 진정한 동물원이라고 볼 수 없어요. 왜냐? 동물의 다양성이 없잖아요. 와봤더니 이거밖에 볼 게 없네. 이거 뭐 여섯 군데 도는 거 뭐 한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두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동물원에 보통 가기는 세네 시간은 관람하고도 모자르잖아요. 자, 그러면 그 외에 동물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뱀도 있어야 되고, 뭐 악어도 있어야 되고, 새도 있어야 되고, 뭐 토끼도 있어야 되고, 예? 무슨 뭐 다람쥐도 있어야 되고, 공작새도 있어야 되고, 뭐 초식동물 뭐 무슨 뭐 사슴 같은 것도 있어야 되고. 딱 왔을 때 여러 가지 동물들을 구경을 해야지 입장료가 안 아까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왔더니 몇몇 인기 있는 동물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현재 유튜브의 현실 같아요. 인기 있는 동물들 몇 마리만 데려다 놓고 동물원 운영하는 거와 똑같다는 현실 같아요. 다양성이 없다는 거죠. 정말 진정한 동물원이라면은 정말 뭐 무슨, 예? 벌레 한 마리까지도, 사슴벌레 한 마리까지도 전시를 해놓고, 예? 정말 새 한 마리도 정말 귀중하게 다 해놓고, 뭐 초식 동물들도 다 갖다 놓고, 그래야지 정말 진정한 동물원으로서 어떤, 응? 격조 높은 동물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다양하게 동물을 볼 수 있는, 그래야지만이 동물원이 되겠죠. 다른 거 하나 표현해 볼까요?
자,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일요일에 식구들과 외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식구들과 외식을 하기로 했는데 식구들 의견을 물어봤더니 아, 얼큰한 걸 먹고 싶어 해요. 그래서 감자탕을 먹기로 했습니다. 감자탕. 자, 그래서 감자탕을 먹으려고 동네 골목을 다 갔습니다. 식구들을 데리고요. 갔더니 보이는 것이 감자탕집은 보이지가 않고, 갔더니 치킨집, 피자집, 분식집, 그 다음에 중화요리, 다시 또 치킨, 피자, 뭐 분식. 식구들 데리고 갔어요. 감자탕집을 가보려 했더니 없어. <laughs> 보이지가 않아요. 감자탕집이 전부 다 치킨 피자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치킨 피자 분식, 치킨 피자 분식. 예? 뭐 비슷한 거라고는 여기 뭐 부대찌개가 만약에 하나 있다. 부대찌개 집이 하나 있다. 어? 이 동네는 감자탕이 없네. 감자탕이 먹고 싶은데 어떡합니까? 왔다가 <laughs> 도로 나가겠죠. 다른 동네로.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무리 인기가 많고 아무리 그 대중성이 많은 치킨 피자집이 있다 할지라도 맨날 이것만 먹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분식 맨날 뭐 떡볶이 뭐 오뎅 먹을 수 있습니까? 안 그렇죠? 맨날 짜장면 먹을 수 있어요? 하루 세끼? 안 그렇지 않습니까? 먹고 싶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감자탕을 안 팔아요. 다양성이 없는 거죠. 그죠? 다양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골목에는 먹자 골목이 말이 먹자 골목인데, 그죠? 먹자 골목 다양하게 지금 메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다양성이 없는 거예요. 감자탕집 하나 없는데 어떻게 먹자 골목이라는 명성이 있습니까? 이게 현재 우리나라 유튜브의 현실입니다. 다양성이 없다는 거. 얻고 싶은 정보가 있어도 찾을 데가 없다는 거. 전문적인 지식을 원하는데 전문적인 지식의 방송을 보려고 해도 방송하는 사람이 없어. 찾을, 찾을 수가 없어. 그게 바로 우리나라 현실의 유튜브 현실입니다. 참담하죠. 전부 다 돈 된다니까 치킨집, 분식집만 하고 있는 거예요. 치킨집, 분식집, 치킨집, 분식집, 응? 피자집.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그겁니다. 이제 막 시작을 하시려고 하시는 유튜버 분들, 예? 또는 유튜버를 꿈꾸고 계시거나 이제 도전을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대중성으로만 접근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중성으로 이미 접근을 하려고 하시면은 현재 너무나 많은 경쟁자도 많고 또 이쪽 분야에 이미 콘텐츠가 이만큼은 지금 널려 있어요. 즉 희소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희소도가. 희소도가 없어요. 유튜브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버를 정말 도전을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취미생활로 뭐 그냥 잠깐 잠깐 하시는 건 모르겠지만 정말 이쪽 분야에 장기적인 레이스로 뛰어들고 싶으시다면은 절대 대중성보다는 저는 전문성을, 전문성 있는 그런 방송을 하시라고 저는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희소도를 높이라는 거죠. 본인만의 방송의 희소도를. 희소도가 높아지게 된다면 그것은 결국 본인의 경쟁력입니다. 본인이 경쟁력을 갖고 있으면은 다른, 예를 들어 가지고 뭐 A라는 정보에 대해서 유튜브에 검색해서 검색창에 A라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검색을 했어요. 그런데 거의 그쪽에 관련된 방송이 올라온 게 없어요. 본인은 올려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검색해서 진입을 하겠죠. 영상을 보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희소도 높고 전문성이 높은 이런 방송들이 저는 언젠가는 분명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리라고 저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그럴 날이 올 날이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대중성으로 너무 쫓아가지만은 전부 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상황이 역전될 겁니다. 대기만성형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전문성 있는 방송, 희소도 높은 방송, 그것만이 장기 레이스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바로 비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